자, 오랜만에 스피드런 공략 영상입니다. 어, 공략 영상 오늘 이제 설명드릴 게임은 이제 FAITH The Unholy Trinity 고요. 어, 오늘 설명드릴 카테고리는 이제 GCB 퍼센트라고 해가지고 이게 굿 크리스찬 보이 퍼센트예요. 뭘 해야 되는 내용이냐? 이제 마라톤 모드에서 모든 챕터를 한 번도 죽지 않고 good ending으로 클리어하는 챌린지고요. 제가 이제 해설에서는 이게 마라톤 모드를 진행하면 중간에 돌아올 수가 없어서 어, 개별 챕터로 하나씩 예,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패드로 게임을 하고 있고요. 화면 왼쪽 아래를 잘 보시면은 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어, 패드 움직이는 게 보일 테고, 하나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있다면은 컨트롤러 설정에서 어, 보시면은 범퍼에다가 A 버튼을 따로 배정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또 따로 이렇게 써야 되는 테크닉이 있는데 이게 A 버튼으로 하면 손가락이 꼬여가지고 예, 범퍼에다가 놓고 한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키보드로 하신 분들 많으니까 그냥 키보드로 하셔도 무방하고요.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안에 들어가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챕터 일 네, 바로 처음부터 어, 뭐 이것저것 모드가 있는데 이거 다 무시하시고 마라톤 모드에서 진행하는 게 원래 정석진행이기 때문에 나머지 모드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제 챕터 일 초반 진행이고요. 어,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는데 게임 같은 경우 이제 좌우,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대각선 움직임도 있어요. 네, 대각선 움직일 때 한 가지 이제 좀 유의 깊게 생각하셔야 될 게 보는 방향이 달라요. 자, 위를 보면서 대각 이동할 수 있고요. 옆을 보면서 대각 이동할 수 있어요. 어, 지금 당장에는 이게 뭐 별로 그렇게 의미가 있는 요소는 아닌데, 자, 나중에 이제 챕터 이나 삼 넘어갈 때쯤에서 좀 더 왜 중요한지를 좀 설명을 이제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A 버튼 누르면 이제 십자가를 들고요. 네, 알비 버튼 저는 따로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맵을 이동할 건데, 자, 일단 처음에 오른쪽으로 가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고요. 대각선 쭉 타고 올라가고, 어, 챕터 일 초반 같은 경우는 기믹이 있어요. 이제 마이클 데이비스라는 친구가 이제 막 쫓아오는데 일정 확률로 그럼 그때마다 이제 십자가로 들어 쫓아대면 돼요. 어, 그 친구가 이제 등장하면은 이제 이렇게 스타트 눌러서 멈출 수가 없어요. 참고로 그 친구가 등장하면. 그래서 그거 약간 주의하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마저도 진행을 해볼게요. 이제 오른쪽이나 뭐 위로 가셔도 되고 아래쪽 가도 돼요. 오른쪽 위로 가면은 연못이 나오죠. 이제 이 연못을 이제 구마할 거예요. 이제 구마하기 앞서서 이렇게 십자가를 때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앞서서 제가 하나 테크닉을 설명드릴게, 십자가를 누른 상태에서 지금 화면 보이죠? 저기 오른쪽 아래, 아니, 왼쪽 아래 누른 상태에서 스타트를 눌러요. 그리고 떼요. 그리고 다시 스타트를 눌러서 돌아와요. 이러면 보이죠?
예, 십자가를 들지 않아도 공격을 하는 상태가 돼요. 이거를 이제 영어로 이제 crucifix, 어, 이제 저는 이제 편의상 이제 십자가 고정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예, 이런 테크닉이 있다. 이거는 이제 필히 익히셔야 되는 게 거의 모든 진행을 이제 이 테크닉과 함께 하기 때문에 어, 이 방법을 꼭 아셔야 된다. 그리고 이걸 푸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십자가 다시 누르면 풀려요. 어, 다시 누르면 풀리고 다시 걸려면 또 들어가서 걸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예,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연못을 구마했죠. 근데 잘 보시면 노트가 하나 떨어졌어요. 이제 저 노트를 먹고 진행할 건데요. 이제 노트가 사실 재밌는 요소가 있어요. 뭐냐? 이 구마하는 위치에 따라서 노트가 나오는 게 달라요. 저거 이제 왼쪽 위에 나왔죠. 근데 이거를 가까이서 구마하면 어떻게 되냐? 아, 지금 마이클 나왔죠. 예, 마이클 돌려보내고요. 자, 오른쪽에 나왔죠. 예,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엔간하면은 연못에 너무 가까이서 구마를 하시면 안 돼요. 연못 가까이서 구마하면 저기 옆으로 나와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진행할 때 우리가 이렇게 타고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지지면서 왼쪽 나온 거 먹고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노트를 먹을 겁니다. 자, 이 노트를 먹어요. 자, 노트 설명을 좀 드릴게요. 노트를 왜 먹냐? 어, 노트가요, 챕터 일에서는요, 그 챕터 이, 삼는 적용이 안 되고 일만 적용돼요. 일에서는 뭐가 있냐면 이제 보스 에이미가요, 노트 먹은 개수 하나당 체력이 줄어들어요. 어떤 식으로 줄어드냐? 이제 phase 일 때 체력이 십팔 줄어들고 phase 이 때 체력이 오 증가해요. phase 이는. 그 phase 삼 때 체력이 십 감소해요. 그리고 이제 이동 속도도 줄어요. 이동 속도 이제 노트 한 개당 한 개 일씩. 어. 그래서 우리가 노트를 먹기는 먹으면 이제 도움은 되겠죠. 근데 이걸 많이 먹을 수는 없어요. 왜냐? 스크롤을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 진행하면서 챕터 일에서 총 노트를 두 개만 먹을 거예요. 두 개. 두 개만 먹는 이유는 그 두 개가 스크롤을 안 내려둬도 되는 노트예요. 어. 스크롤을 안 내리는 노트만 두 개 먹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저 진행해 볼게요. 이제 여기서 위로 올라가고요. 쭉 올라가요. 한 번 더. 여기 헛간이 나오죠. 어, 여기 들어가서 열쇠를 챙기고 이제 나옵니다. 자, 방금 마이클 지나갔죠. 마이클 여기서 한 번 더 나와요. 아, 쫓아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빠집니다. 왼쪽 빠지고 대각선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예, 굳이 마이클 쫓아낼 필요는 없어요. 마이클이 저보다 느리면은 어, 만날 일이 없습니다. 예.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 왼쪽으로 왔죠? 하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돼요. 이게 중요한 게 어? 이거 이거 대각으로 가는 거면 그냥 위 왼쪽 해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나. 자, 위 왼쪽으로 가잖아요. 짜잔! 안 나와요. <laughs> 이 게임이 이런 식으로 길이 돼 있어요. 되게 복잡하죠? 어. 자, 지금 이제 처음으로 돌았죠. 방금 자동차 나온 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그 지도를 생각하고 이 게임 길을 찾으면은 높은 확률로 길 헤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는 그 들어가는 그 방향 있죠. 왼쪽 오른쪽 뭐 위로 들어간다 아래로 들어간다 말하는 거, 그거를 지키시는 게 좋아요. 어, 그거를 안 지키시면은 굉장히 그 곤란한 케이스가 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시 이제 여기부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그 위로, 마찬가지로 이제 왼쪽으로 위로 가면 안 돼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으로 그 위로 하면 예, 이제 마틴 부부의 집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들어가기 전에 십자가 고정하고 들어갑니다. 왜 고정하냐? 저걸 구마해야 돼요. 액자를. 액자 구마하고 먹습니다. 자, 이제 가족 사진 먹고 바로 누르고 나오면 돼요. 자, 여기 계단이 또 재밌는 게 있어요. 보세요. 어? 딱 붙어서 내려가야지. 이제 잘 보이시죠? 딱 붙어서 내려가면 걸려요. 예, 못 내려갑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딱 붙지 마시고, 제 팔 보이죠? 지금 저 딱 픽셀 맞게 최 저게 최대예요. 어, 이거보다 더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내려갈 때 픽셀이 살짝 옮겨지거나 한 칸. 그래서 낄 수가 있으니까는 딱 이 계단 라인 이렇게 맞춰서 어, 될 수 있으면 내려가도록 하는 걸 제가 권장 드릴게요. 자, 그래서 위로 올라가고요. 옆으로 가죠. 여기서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중요한 거, 자, 어떻게 하냐. 저희 보면은 그 아래 문양 아래에 피 이렇게 튀어 있는 거 보면은 하나 둘 있어요. 두 번째 두 번째 저기 피 자국 저기까지 내려갔다 올라가면 돼요. 보세요. 하나 둘 하고 올라가면 돼요. 어. 그러면은 이제 침대에서 이제 에이미가 등장을 하겠죠. 참고로 이제 최신 버전 기준으로 이제 B 버튼 누르면 컷신 다 스킵이 돼요. 어, 엔간하면 다 스킵할 거고요. 어, 스킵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제 스피드런 공략이기 때문에 엔간하면 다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이미를 찾아야 돼요. 자, 에이미 어디 있냐? 자, 여기 액자 옆에 뒤지면 돼요. 네, 항상 십자가 고정 잊지 마시고요. 자, 지금 오른쪽 바로 사라졌죠? 이제 에이미가 어떤 기믹이냐면요, 처음에 숨어 있는 걸 찾으면요, 그 네 방향에서 나와요. 네 방향에서 나오는데 그 진짜 에이미를 찾아서 십자가를 지져야 돼요. 어, 진짜 에이미를 찾는 방법은 에이미, 진짜 에이미만 픽셀이 혼자 다르게 깜빡여요. 이게 나올 때 이제 깜빡깜빡하면서 나오죠. 근데 진짜 에이미는 혼자서 타이밍이 다르게 깜빡거리기 때문에 그거 이제 십자가 고정 썼으니까는 바로 이제 방향 바꿔서 쳐다보면은 바로 에이미가 사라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어, 그렇게 두 번 에이미를 공격하면요, 그 십자가 고정이 풀려요. 어, 게임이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왜냐면 개발자분도 이 버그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난이도 조정하시려고 일부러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오른쪽 가서 한 번 더 걸어야 돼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에이미는 어디 있냐? 여기서 하시면 돼요. 짠. 어, 나왔죠? 여기서 어, 운이 좋네요. 어, <laughs> 가는 방향 에이미가 다 진짜네요. 자, 이거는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 서랍장 보이시죠? 서랍장. 여기서 저쪽 액자를 향해서 그 십자가 들고 십자가 고정 쓰시면은 바로 에이미가 이제 드러나겠죠. 이제 왼쪽 다시 돌아가요. 어디 있냐? 저기 욕조 보이시죠? 카페트라. 여기서 지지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돌아가요. 다시 아래죠. 그것도 옆으로 가서 또 지져요. 어, 야. 여기도 뒤에 바라보면 되고요. 아까 말했듯이 똑같이 여기 카페트 기준 여기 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찾으면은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에이미가 에, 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마지막 거 하실 때는 이쪽에서 이 문 쪽으로 이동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이제 들어가고요. 이제 중요한 거, 이게 보스전인데요. 에이미 보스전 들어가기 전에 십자가 고정 한 번 더 하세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그거 한 번에 십자가 풀린다고. 십자가 고정 꼭 하시고 그러고 들어가야 돼요. 왜냐? 그 대화 컷이 나오는데요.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대화하는 동안 데미지가 쭉쭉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은 저기 그레이 데몬이라고 회색 데몬이 옆에서 나올 거예요. 저 이런 식으로 계속 오고 어, 그레이 데몬 이렇게 피하면서 적당히 이렇게 데미지 박으시면 돼요. 데미지 열심히 받고 다음 컷이 나오겠죠. 어, 이제 다음 이제 이 페이지예요. 이 페이지 이제 시작하면 어떻게 하냐? 옆에 바로 딜 넣어요. 그럼 이제 진짜 에이미 찾고요. 이제 무조건 뒤에서 나와요. 어, 돌아서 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미 또 찾았죠? 그래서 이제 뒤에 이거 때리면은 바로 뒤에 나오고, 진짜 에이미 찾는 건 아까 이제 그 방에서 찾던 거랑 똑같아요, 방법. 이렇게 계속 데미지 주시고, 십자가 고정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게 몇 페이지 풀려요. 그래서 계속 다시 걸어주셔야 되니까 꼭 잊지 말고 꼭 걸어주시고 피하고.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죠. 마지막 페이지 왼쪽으로 도망가야 돼요. 왜냐? 에이미가 순간이동이에요. 어, 그래서 죽을 수 있으니까. 자, 이제 첫 딜. 지금 저기 위치 보셨죠? 여고망성 여기 기준에서 처음에 열한 시에서 열 시 방향쯤, 한 열 시 방향 정도 추천드릴게요. 열한 시는 잘못하면 가끔 그 순간이동할 때 처음에 맞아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 시 방향 아래를 보고 그 십자가 이제 고정하고 바라보고 계시면 돼요. 그, 그 뒤로 이제 제가 쭉 설명드릴게요.
지지고 이제 아래로 내려와. 여기서 여기 오른쪽 보고 있어요. 데미지 들어가죠. 어, 저는 이제 안 맞아요 이러면. 여기서 여기 여고망성 십자가, 아, 여기 별, 아니, 별 모양 아래 여섯 시 방향 서 계시고, 그다음 네 시 방향 여기 서 계시고, 그다음에 열두 시 여기 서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에이미가 막 돌아다니는데, 예, 계속 데미지 주면 돼요. 이렇게 계속 데미지 주고 죽을 때까지 데미지 주면 돼요. 예, 이러면 죽었어요. 이것이 나오면 에이미 이제 끝난 거예요. 자, 이제 다시 나가야 되니까 아래에서 이렇게 몸 비비고 계시고, 나간 다음에 계단 내려가죠. 아, 아까 갔던 길 다시 돌아가면 돼요. 내려가고, 자, 이제 샷건이 놓여있죠? 샷건을 주우면 돼요. 샷건 같은 경우 이제 한 발 들어있는데 이게 실수로 쐈어. 어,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어요. 뭐냐? 옆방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예, 샷건이 다시 놓여져 있어요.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잘못 쐈다, 예, 다시 이제 맵 이동해서 돌아오신 다음에 샷건 집으시면 되니까 이건 잘못 쐈다고 당황하실 필요 없고요. 자, 이제 샷건 들었죠? 이제 나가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자동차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가냐? 자, 화면 아래 잘 보세요. 지금 아래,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자, 돌아왔어요. <laughs> 자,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그 공간적 지식을 통해서 이 게임의 길을 찾으면 절대 못 찾아요. 이래서 어, 우리의 그 상식을 벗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제가 추천드린 방향으로 어, 가시는 거를 제가 적극 권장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 가면은 우리가 총 들고 있잖아요. 이제 good ending 조건인데요. 이걸로 이제 마이클을 쏴서 죽여야 돼요. 아까 마이클 계속 우리한테 어, 겐세이 넣으러 왔죠. 어, 이거 어떻게 죽이냐? 이제 저기 자동차 저기 문 열고 들어가려고 하면은 마이클이 튀어나와요. 이거를 어떻게 잡냐면, 자, 내려와요. 오죠? 딱 쏘면 돼요. 저기 보면은 나무 있죠, 나무. 저기 제일 노트 바로 옆에 있는 나무로 이제 올 때쯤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마이클이 맞아서 죽기 때문에, 혹시라도 마이클을 못 맞췄다 그러면은 죽, 죽습니다. 어, <laughs> 신부가 죽어요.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챕터 원 good ending 이름이 이제 저기 신앙의 인내 있을 때 이제 When Faith Endures 엔딩 다섯 번째 엔딩, 이게 이제 그 GCB 퍼센트 이제 첫 조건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챕터 원 공략이 끝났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뭐 뉴스 기사가 나오는데 뭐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고 이제 exit에서 넘어가면은 이제 챕터 원 끝인 거예요. 자, 이렇게 챕터 원 이제 공략이 끝났고요. 이제 다음은 이제 챕터 투 공략 들어갈 건데, 어, 챕터 투 공략에서 그럼 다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뿅.